콧구멍 봐. 콧구멍부터 달라 그냥.
이거 그냥 BMW, 그냥 BMW 콧구멍이잖아요.
예. 아, no, no.
뭐가 다른데? 뭐가 어디가 다른데?
BMW 콧구멍은 여기가 막혀 있어요.
어디가?
필요할 때 열어요. 근데 얘는 그런 문이 없죠. 그냥 상시 오픈. 테슬라 카페나 테슬라 오너분들의 난제가 있어. 저 앞을 방충망으로 막아야 됩니다. 막지 말아야 됩니다 하고, 나 그 글 보면 너무 옹졸해 죽겠어.
그러니까 나 지금 그 생각했어.
막 모기 새끼가 차에 들어오면 돌이 들어오면 어떡해요. 막아야 된다니까요. 아, 그건 안 막아도 됩니다. 테슬라 엔지니어분들이 다 생각해서 설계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난리가 나고 있거든. 나는 그 글을 보면서 진짜 이것 봐.
나는 옷 밟으면서 지금.
우와, 남자야 남자.
야, 내 말도 안 듣네 이제.
그냥 뻥뻥 뚫려있어. 뭐 바위가 들어오던 돌이 들어오던 그냥 뻥뻥 뚫렸어.
이건 세차 어떡해.
야, 다 들어와. 이게 남자라면 모든 걸 포용할 수 있어야죠.
세차. 기스나면 어떡해.
무슨 상관이야, 남자인데.
2억 5천짜리.
내가 얘기했잖아. 이거는 여성 호르몬이 많은 사람은 지금 그런 얘기하는데, 기스나면 어떡해요? 돌 들어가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. 새도 들어가겠다, 야.
아, no. 이게 남성 호르몬이 넘치면 뭐 고치면 되잖아. 아, 뭐 그냥 뻥뻥 뚫어놓고 시원하게 얼마나 멋집니까?
남성호르몬 좀 이상해지는데.
아, 아니야.
<laughs> 그게 맞아?
남성 호르몬은 원래 그런 거야. 맞아요. 무모함. 왜 무모한 줄 아세요? 남성 호르몬이 넘쳐서 그래요. 그래서 인류가 이렇게 번성을 하고 그랬던 겁니다. 다 옹졸해봐. 지금 아직도 지금 원시시대요.
뭔 소리 하는 거야?
자, 그래서 이 콧구멍부터가 아주 남자답습니다.